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산이강이 산책을 나왔어요. 지지, 지지, 페페, 페페, 페, 페페 이상한 거 먹으면 안 돼요. <laughs> 어디 가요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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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산아 가자. <laughs> 강이도 가자. 응가, 너는 응가하고. 산이는 응가했어? <laughs> 빨리 가. 가, 가자. 응? <laughs> 응? 아이고야. 오, 이거 어렵다. 예. 있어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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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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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. <laughs> 해가지고 있어. 어디야, 어디야, 강이야, 강이야, 거기 아니야. 강이야, 안 돼, 지지지지. 옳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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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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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렇지. <laughs> 엄마 줄이 꼬이면 엄마가 곤란해. 슈루루루루루루. 이야, 자연스럽게 잘 가네. <laughs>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아니야. 가자. 산이야. 산이야, 간다. 산이야, 안 돼, 안 돼. 빨리 나와. 이리 와, 얼른 나와, 얼른 나와. 얼른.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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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laughs> 얼른 와, 얼른, 얼른, 얼른. 왜, 왜? 패, 패, 패. 지지, 뭘 먹었어? 얼른 와. 이리 와. 가자. 가, 산아 가자.
얼른 와. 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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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. 가자, 가자. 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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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. 여기 한번 가볼까? 이리 하나 가자. 태. 이리 와봐. 여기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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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옳지. <laughs> 옳지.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. 이리 와봐. <laughs> 시골에 오는 게 이런 게 매력이지. <laughs> 가. 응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<laughs> 엄마 안 따라다녀도 돼. 가자. <laughs> 하나. 산이 산책 많이 못했어? 응? <laughs> 가자. 아, 여기 봐라. 안녕하세요. 아, 저기 봐라. <laughs> 제제제제제제. <laughs> 가? 가자. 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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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하나 그쪽이 아니야. 가자. <laughs> 가자. 이리 와. <laughs> 안 돼, 내려가면 안 돼. 쉬, 한번 하고. 얼른 와. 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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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. 패, 한이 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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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<laughs> 아, 힘들어. 도착. <laughs> 가자. 가자, 가자. 어디 갈 길도 착착 알아서 간다, 너가. 아, 가자. 야, 어디 갈라고. <laughs> 엄마 거기 안 갈 건데. 아, 옳지. <laughs> 와, 해준다. 아니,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야. 가자, 일로 와. 강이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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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안 돼, 물 안 돼. 물 집에 가서 줄게. 가자. <laughs> 하나. 물 먹고 싶구나. 빨리 가자. 집에 빨리 가자. 집에 가서 물 먹자. 빨리 와. 가자, 가자, 얼른 와. 이게 뭐지? <laughs> 이게 뭐여? 가자. <laughs> 할아버지 거다, 할아버지 거. 아, 삼촌 거, 삼촌 거 아닌가? 아, 전화. 강아, 가자.
가자. 에헤, 가자, 은호. 빨리 집에 가자. 목말랐어, 목말랐어, 세상에. 하나, 집에 가. 와, 이쁘다. 오, 근데 정말 이쁘다. 그치? 우와. <laughs> 우와. 와, 근데 춥긴 추웠나 보다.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강아지가 걸어다니면 해볼까? 은호아, 가게. 어, 좋아, 좋아. 가자. 얼른 와. <laughs> 가자, 하나. 하나, 집에 가자. <laughs> 어, 목질료 좋다. 야, 괜찮은데? 그치? 야, 옷 입고요. 아이씨. 가자. 야, 강이야. 강이야. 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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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. 빨리 와. 강이 빨리 와. 어딜 내려가고 있어? 강아, 목말라. 빨리 가게, 집에. 집에 가서 물 먹자. <laughs> 야, 다 왔다. 가자, 빨리 집에 가자. 야, 조심해야 돼. 여기서 빨리 하자. 아니야, 이리와. 강이야. <laughs> 이리와. <laughs> 아, 안녕하십니까, 여러분. <laughs> 산책을 다 마치고 어, 여긴 도로가라서 핸드폰을 들고 저기 갈 수가 없어. <laughs> 애들 먼저 지키고 가야 돼서. 아, 올해도 이렇게 산이와 강이와 건강하게 저희 엄마 집에 잘 있어줘서 고맙고, 음, 또 내년에도 애들하고 이 구례 들판을 <laughs> 산책을. 아, 아니, 앞에 하게 바라면서 이리 와. 제 저지른다. 빨리 오자, 빨리 오자. 얼른 와, 얼른 와. 어. <laughs> 잠깐만 눈을 딴 데로 하면 애들이 죄를 저질러. 잘 봐. 이리 와, 하니. 하니야, 강이야, 여기 봐라. 여기 봐라. 내년에도 엄마랑 좋은 데 많이 가자. 알았지? 어디, 이리 와봐.
일로 와. 아무도 알아. 산아, 강이야, 이리 와봐. 아무도 알아. 어디, 어디, 어디 갈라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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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한이 엄마랑 뽀뽀. 하나, 하나. <laughs> 강이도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지금 빨리 가자고, 빨리 가자고. 또 내년에 만나. 오, 예쁘다. 내년에 만나요.